자, 안녕하세요. 우리 회원님께서, 그러니까 구독자님께서 코센의 추가 공시를 한 번만 더 해석을 해달라 그래서 오늘 코센을 또 다시 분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개인분들이 좀 많이 물려있는 종목인 것 같아요. 거래 정지가 또 되었던 종목이기도 하고 그래서 오늘 코센 분석을 드릴 건데요. 예, 오늘부터 거래 재개가 됐죠. 예, 그 전에 오늘 또 수익 보신 분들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수익을 축하드립니다. 오늘 수익 보신 분들은 좀 많아요. 예, 다나의 수익 축하드립니다. 다나 오늘 굉장히 크게 나왔죠? 어머, 상한가 갈 기세도 막 아까 보니까. 예, 다나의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서울제약 어제자 유튜브로 또 추천이 나갔던 종목입니다. 굉장히 좀 수익률이 크네요. 뭐 이거 가지고 또 서울제약이죠. 이거 가지고 뭐 야 이거 너네 거짓말 아니냐, 이게 말이 안 돼요. 왜 이렇게 다른 계좌를 어떻게 다 해? 예, 말도 안 돼요. 뭐 포토샵 했냐 이러는데, 예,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뭐 이런 것도 다 회원들이 직접 다 인증을 해주시는 겁니다. 예, 테라젠 이텍스는 오늘 상한가 같습니다. 오토차트에 뜬 종목이기도 하고, 예, 차바이오텍 수익 축하드리고요. 요거 차바이오텍, 아이고 그냥 대기업 뭐 한 간부급 정도 되는 거 아니야? 이 정도 월급이면. 예, 그리고 서울제약 축하드립니다. 차바이오텍 축하드려요. 뭐 400만원 가지고 뭐 그러냐 이럴 수도 있는데 보통 실수령 금액 650만원이 1억입니다. 연봉 1억입니다. 650만원이. 자, C큐브 축하드리고요. C큐브는 오늘 매도를 다 쳤어요. 그래서 21% 수익 이렇게 쭉쭉 나와 있고요. 자, 요거는 파나진 오늘 잠깐 떴죠. 예, 수익 축하드리고, 우리손 FNG 요거는 어제 매도한 겁니다. 4월 9일자 매도 나와 있죠. 자, 수익 축하드리고요. 요것도 C큐브입니다. 수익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요거 테라젠 이텍스 제 추천주였습니다. 보면 55% 수익으로 나와 있죠. 예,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요. 에이텍은 오늘 그냥 매도했어요. 혹시 밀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것도 C큐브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수익을 오늘 좀 많은 분들이 보셨는데, 예, 이렇게 잘 되실 겁니다. 뭐 혼자 해서 계속 손실이 나면요, 이렇게 믿을 수 있는 곳에서 같이 하는 게 저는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나도 실력이 늘고 그리고 돈이 계속 벌려요. 근데 뭐 계속 잃고 내가 과거에 계좌 조회를 해보면 알잖아. 그래서 맨날 잃으면, 예, 그냥 앞으로도 잃는다는 얘기입니다. 원래 과거를 가지고 통계를 내잖아요. 그러니까 통계가 안 맞는 거야. 예, 통계가 정확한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수익을 보겠다는 그 뭐 마인드가 안 맞는 거야. 이미 뭐 과거에 많이 꼬랐는데 뭐. 그렇죠. 자, 일단 코센 같은 경우 뭐라고 질문을 주셨냐면요.
오늘 주주총회를 했고, 이거 어제겠죠. 그리고 감사보고서 제출했고 한정이라고 떴다. 자, 그리고 한정이란 것이 말씀드렸지만 특정 부분에 대해서는 회사가 제대로 된 자료를 제출을 못해서 그런 겁니다. 근데 그게 뭐 엄청나게 중대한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감사인이 넘어간 거예요. 자본잠식이 90%, 19년도 재무제표고 당연히 19년도겠죠. 지금 2020년 4월이니까 이제 막 2020년 시작됐는데요. 뭐 아직 1분기 실적 안 나왔습니다. 3월 4일, 3월 4월 자회사 팔고 부채 상환하고 그 돈만 대충 170억 정도 되는데 이건 2020년 재무제표로 들어가겠죠. 예, 그럼 170억, 36억, 200억 되는데 이거 2020년도 재무제료로 잡히면 자본잠식이 아니지 않나요? 자본잠식이 2019년 기준이고요. 2020년에 자본잠식을 탈출해야 됩니다. 탈출 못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3자 배정도 있고 3자 배정 받으려면 무조건 4월달 안으로 500원을 만들어 놓아야 성공할 수 있는 문제고, 이거는 3자 배정 가격을 낮추면 되죠. 지금 주가보다 낮추면 됩니다. 그 납입일을 늦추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3자 배정을 받으려면 그럴 수 있죠. 투자자 마음이에요. 3자라는 것은 누군가 제3자가 이 회사에 투자금을 넣는다는 거거든요. 근데 투자금을 그 3자가 난 넣기 싫은데? 이러면 그냥 나가야 되는 거예요. 이거는 돈 들어오기 전까지 모르는 겁니다. 상폐가 아니니 호재로 봐야 하는지 투자 환기 종목으로 지정되어도 크게 나쁜 거 없는 거 아닌가요? 나쁜 거 없죠. 일단 무조건 호재입니다. 살아났기 때문에. 예, 그냥 시장에서 원래는 이 회사는 죽을 수도 있다. 막 불안했단 말이죠. 근데 거래 재개가 승인이 났어. 그럼 일단 호재로 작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상한가를 말아 올려줬죠. 채권 넣은 게 있으니까 2020년도에는 우선 재무제표가 2019년도보다는 좋다고 봐야 하는 거 아닌지. 자, 좋다고 보는 게 아니라 앞으로 좋아질 거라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근데 앞으로 좋아질 거라는 것을 누가 주장하는 거죠, 지금? 회사가 주장하는 거예요. 회사 말은 100% 믿으면 안 됩니다. 그 회사가 야, 우리 회사 너무 좋아질 거야. 당연히 좋아질 거라 얘기합니다. 자기 회사를 자기 대표자가 욕하진 않겠죠. 우리 뭐 질문 주신 송송송 님도 본인 욕을 어디 가서 본인이 나서서 하진 않잖아요. 뭐 그렇죠. 야, 나 병신이다? 이렇게 얘기 안 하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회사도 좋은 쪽으로 항상 이야기를 합니다. 우선 호재로 전 보이는데 제가 잘못된 생각을 하고 있는 건가요? 호재로 보시는 거 잘 보신 겁니다. 맞게 잘 보셨어요. 자, 일단 반응 한번 볼게요. 이거 대표이사는 일단 변경이 됐네요. 대표이사는 변경이 됐고요. 거래정지는 풀렸고, 코센이 지금 로라 뭐 백신 그 개발한다고 또 이렇게 한 것도 있네요. 여기 보시면 자, 감사의견 한정이라고 나와 있죠. 요거. 그리고 거래 재개가 됐고요. 여기 타법인 출자 양도 결정, 이거는 전 영상에 제가 다 말씀을 드렸고요. 거래 첫날에 급등했다. 자, 일단 차트 한번 볼게요. 지금 호재로 적용이 된 게 맞습니다. 예, 호재로 적용이 됐고요. 이게 어디까지 오를지를 봐야 되는데 제가 생각하기에 이거 이어지면 600원까지, 그러니까 500원 돌파할 수 있거든요. 이미 490원이니까 500원 다 왔죠. 그래서 3자 배정, 그거 유상증자 납입되면요, 더 올라갈 거예요. 지금 보시면 여기 상한가 잔량이 490원에 250만 주 들어와 있죠. 예, 이거에 보면은 1000만, 12억 정도 규모거든요. 크진 않네요. 100만, 1000만, 억, 12억. 예, 이거 큰 거 아닙니다. 상한가 잔량 많다고 너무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는 게 코센 주가가 낮아서 그런 거예요. 시간에 한번 볼게요. 시간에. 자, 시간에도 풀리지는 않았네. 내일 더 갈 겁니다. 아마 제 생각에는 여기 보시면 거래 재개 첫날 상한가 나와 있고요. 자, 대표이사 변경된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고요. 자, 조금은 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조금 더 올라갈 수 있고, 이거 3자 배정은 언제 한 건지 잠시만 공시 좀 찾아보겠습니다. 3자 배정, 3자 배정. 3자 배정 언제 했죠? 왜 안 나와 있어? 내가 못 찾는 건가? 자, 여기 주요사항 보고에서 유상증자 결정이 있는데 요거 말씀하신 것 같기도 합니다. 이거 한번 볼게요. 자, 유상증자 결정인데요. 할인율은 9.5% 정도 되네요. 자금으로 봤을 때 이거 타법인 증권을 취득하기 위해서, 그리고 운영 자금으로 이게 얼마요? 예, 100만, 1000만, 억, 10억, 40억 규모, 그리고 100, 10억, 100억, 130억 규모 해서 555원에 발행을 했고, 이거 주주배정이 아닌가 보네요. 잠깐만요. 보면은 제3자 배정에 대한 정관의 근거 나와 있어서 127% 할증, 3자 배정 유상증자로 호재로 들어와 있고, 납입일이 언제야 이거? 신주의 상장 예정일이 5월 11일, 납입일이 4월 20일이네요. 그러니까 4월 20일 이전에 회사로 이 돈이 들어와야 됩니다. 130억에 아까 30억 해서 160억, 170억가량 되는 것 같네요. 이게 들어와야 돼. 이날 안 들어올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555원이잖아요. 이거 할인율을 낮추거나, 아니, 그 할인율을 높여서 이거를 얘네가 받기로 한 금액을 다시 더 조정하거나, 아니면 그거 하지 않으면 3자 배정 취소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555원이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게 아니면 주가를 555원 이상으로 만들어 놔야 돼. 예, 그거는 맞게 잘 보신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지금 상황에서는 해당 주가까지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600원까지도 갈 수 있다고 보거든요, 지금. 근데 내일 또 밀리면 안 돼요. 내일 상승이 나와서 더 올라가야지 얘는 밀리지 않고 앞으로 조금 정상화까지 바라볼 수 있는 겁니다. 예, 그게 아니라 만약에 내일 밀리면 똑같아. 똑같이 그냥 말 그대로 무너지는 거예요. 다시. 아시겠죠? 지금 뭐 어쨌든 조합이 들어와 있고 회사 대표자도 없는 것 같은데 거기다가 그렇다고 해서 회사가 또 흑자도 아니고, 예, 뭐 그렇습니다. 지금 요거 평단가를 안 적어주셨는데 평단가 제가 보기에는 만약에 손실권이라고 하면 뭐 모르겠는데 수익권이잖아요. 그럼 저 같으면 이거 매도하고 그냥 나옵니다. 이 정도 올라서 많이 오른 거예요. 매도하고 안정적인 다른 종목 보시는 게 더 맞지 않나 싶어요. 자본잠식 이거 올해 다 개선될 수 있다고 하지만 개선 안 되면 어떡할 건데? 개선 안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요거 남들한테 돈 받아서 결국 자본잠식을 개선한다는 건데 결론적으로는 저는 매출과 영업이익이 나오는 사업 구조 자체가 제대로 돌아가야지 그 회사는 정상화가 됐다고 봅니다. 근데 아직 그렇게 안 됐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저라면 매도할 수 있는 가격대까지 얘가 올라온다면 매도를 할 것 같습니다. 자, 이해되셨죠? 우리 송송송님. 예, 지금 호재로 일단 작용을 했는데 그 호재가 내일까지 앞으로도 쭉 계속 연결될지에 대한 것은 미지수인 거예요. 예, 이해되셨죠? 자, 오늘 코센 분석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좀 더 자세하게 뭐 이렇게 제가 해드리길 원하면 뭐 그걸 주세요. 그 이제 평단가랑 이런 거. 그러면 제가 이제 보고 추가적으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보기에 600원 터치할 가능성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